시작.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laughs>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입지 않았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곳에 내던지라 하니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마태복음 22장 12절에서 14절 말씀. 아멘.
보자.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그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니라 하니라. 청함을 받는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마태복음 22장 12절에서 14절 말씀. 아멘.
아멘.
이르되 친구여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는 자는 많되 택함을 입는 자는 적으니라. 마태복음 22장 12절 14절 말씀. 아멘.
아멘.
이르되 친구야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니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마태복음 22장 12절에서 14절 말씀. 아멘.
이르되 친구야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하거늘 그가 아무 말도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마태복음 22장 12절에서 14절 말씀. 아멘.
아멘.
이르되 친구야, 어찌하여 예복을 입지 않고 여기 들어왔느냐? 그가 <laughs> 하니 그가 아무 말도 하지 못하거늘 임금이 사환들에게 말하되 그 손발을 묶어 바깥 어두운 데에 내던지라. 거기서 슬피 울며 이를 갈게 되리라 하니라. 청함을 받은 자는 많되 택함을 입은 자는 적으니라. 마태복음 22장 12절에서 14절 말씀. 아멘.
아멘. 자, 차렷 인사. 레크레이션 선생님들, 우리 친구들 목소리 다 들으셨죠?